문제가 생겨도 또 눈앞에 깜깜해. <laughs> 또 기도의 자리에 나가. 그러면 하나님이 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하시고, 그리고 또 믿음이 요렇게 커지는 거예요. 그래서 자꾸 자꾸 요렇게 커져요. 이런 사건이 반복될 때마다 우리는 이것을요, 장성한 믿음의 분량에 이른다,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믿음이 없을 때는요, 어린아이와 같은 어린아이. 그 어린아이 자아가 있는 사람이 있어요. 이 상담함을 공부해 보면 유아자아 그러는 게 있어요. 유아자아. 자, 어린아이는 모든 것을 누구 중심으로 생각해? 내 중심이잖아. 배고프면 울고, 똥 싸면 울고, 울면 다 해줘, 다 해줘. 어린아이일 때 이게 가능해요. 근데 어른이 됐어도 이 유아자아를 탈피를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. 특히 남성 동무들이 많아, 그런 분들이. 그걸 경상도 말로 철이 없다 이래.